가. 다운아. V. 안 탈 거야?
근데 머리보호대랑 이 보호대는?
응? 아빠 안 와. 지금 차 안 와. 가. 가도 돼. 음. 또잉. 안녕하십니까. 아빠의 사생활 아싸 인생 삼십 년 혁입니다. 오늘은 가지밥입니다. 저는 가지밥 할 때 돼지고기가 들어간 게 좋은데 제 딸은 가지만 들어간 걸 좋아합니다. 취향 존중은 제가 우선입니다. 저는 원래 가지를 안 먹었는데 와이프가 해준 가지밥과 일식집에서 먹은 가지튀김 이후로 가지가 최애 채소 중 하나가 됐습니다. 준비 끝! 저는 식용유는 해바라기 씨유를 선호하는데 그 이유는 해바라기 씨유는 지엠오 상품이 없고 발열점이 높아 산화가 쉽게 되지 않아 선호합니다. 역시 처음은 파기름을 내고 고기 넣고 간장 태우고 굴소스 넣고 피시소스를 추가로 넣습니다. 없으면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집에 있어서 감칠맛을 더하기 위해 넣었습니다. 가지 넣으시고 물러지지 않게 양념을 골고루 묻혀질 정도로만 익혀주십시오.
음. 가지에서 채즙이 나오기 때문에 밥을 하실 때 쌀물은 평소보다 조금 덜 넣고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집은 곱돌솥을 쓰는데 전기밥솥, 압력솥은 여기까지가 조리과정 끝입니다. 양념장은 파 넣고 간장 넣고 미림 넣고 올리고당 넣고 식초 아주 쬐끔 넣고 깨소금 그리고 고춧가루를 더 넣으면 맛있겠지만 와이프가 지금 매운 걸 못 먹어서 저는 생략했습니다. 곱돌솥은 물이 끓으면 열어서 물기가 사라질 정도로 끓이시고 보시는 것과 같이 사라지면 불을 약불로 줄이고 뜸들이기 시작합니다. 뜸들이는 시간입니다. It's 설거지 타임!
와우.
가지와 고기를 따로 담아주시고 밥을 골고루 섞어 밥그릇에 담아줍니다. 곱돌솥의 장점은 누룽지. 이게 또 별미라고. 담은 밥 위에 가지와 고기를 올리시고 계란 후라이를 예쁘게 올려줍니다. 보는 것도 먹는 거니까.
아빠 대충 쑤셨지?
아빠 너무 깨끗이 씻었거든. 너나 깨끗이 씻으세요, 엄마. 내가 안고 있을게. 그냥 앉아. 노면은 계속 안고 있어야 돼, 우리 자기가.
앉으라고?
어, 다온이 앉아.
잘 먹겠습니다.
다 나오지 않아?
어?
내 거 먹지 마!
같이 먹어.
다온아, 아빠가 한 거 어때?
네, 맛있다.
맛있어? 많이 먹어. 아빠 또 해줘?
음?
또 해주시는 거?
맛있어.
응.
다온이 맛있으면 아빠 뽀뽀 한번 해줘. 아이고, 드디어 아빠도 밥 먹는다.
팥지.
아빠 맛있게 먹어요.
음.
아빠, 안 맛있게 먹을래.
응? 고마워. 안 맛있게 먹을게.
음.
응, 맛있다.
사실 맛있게 먹을 거였어.
그랬어?
여기에서 골라봐. 이게 잘 먹는 거고 이게 안 먹는 거. 뭘까요? 알아나 줘보세요.
다온이가 뭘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잡아, 잡아.
잘 먹는다.
띵. 자, 다시 해봐.
잘 먹는다.
띵, 거기에 잘 먹는다 아니야.
잘 먹는다.
딩동딩동.
아빠가 처음부터 여기 있잖아.
처음부터 했는데 거기가 아니야.
주변 안 흔들리게 천천히 마셔. 아이 잘 먹네. 마지막 한 입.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아빠 뽀뽀.
그 노래 불러도 돼? 사랑을 했다 그거?
응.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얼마나 아아아 신호야 니는 너 아아아 신호야 마지막 페이지에 나를 빌어 조용히 아아아 신호야 헤이 괜찮으시면 하나 기는 손으로 줄게. 예.